지금 금을 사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요즘 정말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질문에 앞서 꼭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지금 금을 아무 생각 없이 사면 정말 큰일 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은 안전자산이니 그냥 사면 손해볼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세금과 수수료와 매매 방식 때문에 의도치 않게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금을 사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현실과 실전 전략을 사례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 이후 시청자분들이 가장 오해하고 있는 부분부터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고 은퇴를 준비한 한 어르신은 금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뉴스를 듣고 늦기 전에 금을 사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금은방에 들어가 골드바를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부담 없이 샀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 금값이 조금 오르자 팔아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팔려고 계산해보니 이미 손해였습니다. 부가가치세와 세공비와 매입 시 가격 차이가 예상보다 훨씬 컸던 것입니다. 이분은 말했습니다. 금값이 이만큼 올랐는데 왜 나는 손해인가라고요? 왜냐하면 실물금은 오랜 기간 들고 가야 본전을 찾을 수 있는 구조인데 그것을 모르고 사면 누구라도 손해를 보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골드뱅킹을 선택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은행에서 금통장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말에 혹해 금을 조금씩 쌓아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편하게 몇 그램씩 적립되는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금 시세가 크게 오르는 뉴스를 보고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확인해 보니 기대보다 금액이 너무 적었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수수료와 매매 차손 처리 방식이 복잡했고 무엇보다 매매 수익에 세금이 붙는 구조를 나중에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이분은 금을 모으며 든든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수수료와 세금 때문에 수익의 상당 부분을 잃었다는 사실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편한 방식일수록 비용이 숨어 있다는 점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해외 금 ETF로 투자한 직장인의 경험입니다. 그는 젊은 사람들처럼 간단하게 앱으로 사고 팔 수 있어서 ETF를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안정적으로 오르는 것 같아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익이 예상보다 훨씬 적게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해외 금 ETF는 일정 금액 이상의 차익이 발생하면 세금이 크게 붙는 구조였습니다.
특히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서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빠져나가 버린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금은 안전하다고 해서 샀는데 결과는 전혀 안전하지 않았다고요. 방식만 잘못해도 금처럼 안정적인 자산에서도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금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금을 잘못된 방식으로 사면 손해가 커진다는 것입니다. 금은 누구에게나 안전하고 꾸준한 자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구매 방식과 보유 방식과 세금 구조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 접근하면 오히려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을 사기 전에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어떤 방식이 나에게 가장 맞는지 하나하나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50대 이후 세대가 금 투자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대부분 노후 안전 자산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하고 손해 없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금을 안전하게 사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첫 번째 원칙은 세금을 피하는 구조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실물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물금을 살 때는 부가가치세가 붙고 세공비가 추가되기 때문에 금값이 많이 올라야 본전을 찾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절대 유리하지 않은 방식입니다. 반면 골드뱅킹은 편리하지만 매도할 때 세금과 수수료가 높아져 결국 수익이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해외 ETF 역시 세금이 크기 때문에 금액이 커질수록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최근 많은 전문가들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꼽는 것은 한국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세금이 없고 수수료가 낮아 작게 여러 번 나누어 사기 좋은 구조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금을 단숨에 많이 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금은 단기적으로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큰 금액을 넣어버리면 시장이 흔들릴 때 마음도 함께 흔들립니다. 금은 빠르게 치고 오르는 자산이 아니라 서서히 쌓아야 안정적인 수익을 줄 수 있는 자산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인생 후반전의 재정이 안정되어야 하기 때문에 무리한 일시 투자보다 꾸준한 적립식 접근이 훨씬 안전합니다. 누구라도 금을 한 번에 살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순간의 타이밍보다 긴 시간의 흐름이 훨씬 중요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금을 단기 매매 목적이 아닌 장기 자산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금은 며칠 안에 크게 오르거나 하루아침에 돈을 벌 수 있는 상품이 아닙니다. 금의 진짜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빛을 발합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 금은 자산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인플레이션이 올 때는 자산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든든하게 막아줍니다. 오랜 시간 유지할수록 금은 본래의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금 투자는 긴 안목을 갖고 접근해야 합니다.
불안할수록 흔들리는 자산을 줄이고 금처럼 안전한 자산을 천천히 쌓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금을 다른 자산과 함께 분산해 두는 것입니다. 금은 혼자만으로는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다른 자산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줍니다. 주식이 떨어질 때 금이 버티고 부동산이 조정을 받을 때 금이 계좌를 안정시켜줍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금을 단독 투자로 접근하기보다 전체 자산의 일부에 배분해서 꾸준히 가져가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이는 단순한 분산이 아니라 노후를 안전하게 지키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을 사기 전에 반드시 자신의 투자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나는 왜 금을 사려 하는가? 언제까지 보유할 것인가? 어느 정도 금액을 투자할 것인가를 먼저 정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목적이 명확해야 시장이 흔들려도 끝까지 갈 수 있고 조급함이 생기지 않습니다. 금은 누구보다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보답하는 자산입니다. 시간을 존중하는 사람이 결국 더 멀리 갑니다. 그 꾸준함이 노후를 지켜줄 안전망이 됩니다. 금은 안전하다는 말만 듣고 아무 준비 없이 접근하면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금을 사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 전략들을 전문가의 시각으로 더 깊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금의 본질과 금값 흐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관심은 좋은 출발일 뿐 실제로 금을 내 자산에 맞게 활용하려면 구조와 원리를 더욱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50대 이후 시청자분들은 금을 단순 수익이 아니라 노후 자산의 안정성을 위해 찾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정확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금은 다른 자산과 다르게 시간이 힘을 만들어내는 자산입니다. 금이 장기적으로 신뢰받는 이유는 어느 순간 갑자기 뛰기 때문이 아니라 경제가 흔들릴 때마다 조용히 방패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을 사려는 분들에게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전략은 금을 단기 매매가 아닌 장기 보유 기준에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장기라는 말은 단순히 오래 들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급등과 급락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도록 시간을 분산해 접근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시장의 소음에서 벗어나 안정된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첫 번째 전략은 금을 적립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많은 금액을 넣으면 시장 변동에 휘둘리기 쉽고 가격이 떨어지면 불안해져 손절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적립식 방식은 시장이 오르는 날에는 조금 사게 되고 시장이 떨어지는 날에는 자동으로 더 많이 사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 흐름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시간 분산은 심리적 안정에도 중요합니다. 한 번에 결정을 내려야 하는 부담이 없어지고 작은 금액을 꾸준히 쌓아 올리기 때문에 삶의 리듬과도 잘 맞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한국 투자자에게만 주어지는 절세 구조를 정확히 활용하는 것입니다. 금의 투자 방식마다 비용과 세금이 크게 다릅니다. 실물 금에는 부가가치세가 붙고 세공비가 더해지며 다시 팔 때는 매입가 차이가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골드뱅킹은 편리하지만 수수료와 세금이 붙습니다. 해외 금 ETF는 일정 수익 이상이 나면 세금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전문가들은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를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자산이라는 것은 버는 만큼 지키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세금은 생각보다 큰 손실을 만들 수 있으며 특히 노후 자산일수록 세금 부담은 더 깊게 와닿습니다. 이 지점에서 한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래소를 통한 금 매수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매매에 대한 세금이 없고 수수료가 낮아 금을 적립식으로 쌓기 매우 좋은 구조입니다. 현물로 찾지 않는 이상 부가가치세도 붙지 않아 장기적 금 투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을 보유하면 실물로 갖고 있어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실제 금을 손에 쥐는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세제 혜택과 저렴한 수수료 구조입니다. 안전한 방식은 감정적인 안정이 아니라 구조적인 안정에서 나옵니다. 세 번째 전략은 금을 자산의 중심이 아닌 균형을 맞추는 도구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금은 혼자만 들고 있으면 큰 수익을 주는 자산은 아닙니다. 하지만 금이 가지고 있는 진짜 힘은 다른 자산이 흔들릴 때 계좌를 지켜주는 역할에 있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금이 버티고 부동산이 조정을 받으면 금이 변동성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금을 전체 자산의 일부에 넣고 장기간 유지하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금은 혼자 두면 답답하지만 다른 자산과 함께 있을 때 훨씬 강력해지는 자산입니다. 이는 마치 무게추처럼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금의 가격과 환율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한국은 금을 대부분 수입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국내 금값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말은 국제 금값이 움직이지 않아도 원화 가치가 약해지면 국내 금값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특히 불안한 시기에 원화 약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금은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 환경을 갖게 됩니다. 환율은 금값의 두 번째 기둥입니다. 환율을 이해하는 사람은 금의 방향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고 그 예측은 투자 전략을 훨씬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불안 정국일수록 금은 빛을 잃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금을 장기 자산 중 하나로 고정하고 일정 비율만 유지하는 것입니다. 금은 전 재산을 올인해서는 안 되는 자산이지만 반대로 아예 없는 것도 위험합니다. 금은 주식처럼 성장성이 크지 않지만 위기의 순간에 계좌를 보호하고 자산 전체의 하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전체 자산의 일정 비율을 금으로 구성하고 꾸준히 유지하는 것을 권합니다. 이 비율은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비율을 고정하는 습관입니다. 시장이 흔들려도 비율만 유지하면 안정성이 유지되고 감정적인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매우 단순하지만 실제로 많은 재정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강력한 원칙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금을 왜 사는지 확실히 알고 시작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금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자산이 아니라 노후를 안정시키고 경제 불안을 버티는 힘을 주는 자산입니다. 목적이 분명하면 작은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고 오히려 시장이 조정을 받는 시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금은 생각보다 느리고 조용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 속에 오랜 시간 쌓인 신뢰가 있습니다. 목적을 분명히 할수록 금은 더 강력한 안전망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은 누구나 실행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그 효과는 매우 큽니다. 금은 타이밍을 맞추는 자산이 아니라 시간을 쌓는 자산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적립하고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유지하면 금은 언젠가 반드시 그 가치를 드러냅니다. 지금 시장이 흔들리고 세계 경제가 불안할수록 금의 안정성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금을 사면 큰일 난다는 말은 금을 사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몰라서 사면 손해가 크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알고 사면 금은 누구보다 든든한 노후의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대표님과 시청자분들이 금 투자에서 불필요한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 내용이 금 투자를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금 투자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직접 경험하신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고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자산과 노후를 지키는 정보를 정성껏 준비해 찾아뵙겠습니다.